한국 요괴 시리즈. 오늘은 불과 관련 있는 요괴를 소개해볼까 합니다. 그럼 바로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요괴는 도깨비불입니다. 도깨비불은 이야기가 다양하게 존재하고 있습니다. 먼저 도깨비불은 이렇다라고 할 만큼 형태가 없으며 그저 불 자체라는 것만 알려져 있습니다. 옛날 기록에 도깨비 불들이 뭉쳐 한 곳으로 날아간 적이 있는데 그 집은 그날 밤 반드시 한 명이 죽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안 좋은 이야기도 적혀 있다고 하지만 반대로 좋은 이야기도 있다고 합니다. 깊은 밤 산속에서 길을 잃은 한 나그네가 있었습니다. 앞이 안 보일 정도로 어두운 숲속에서 길을 잃어버린 그때 눈앞에 알 수 없는 빛이 생겨났고 자신을 따라오라는 느낌을 받았다고 합니다. 빛을 따라간 나그네는 안전하게 집으로 도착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여기까지 도깨비불에 대한 간단한 이야기였고, 도깨비불은 진짜가 아니다라는 의견이 많은데 반딧불을 잘못 봤거나 시체에서 나오는 가스들이 뭉쳐졌거나 신기루를 잘못 봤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하지만 옛사람들은 무덤과 깊은 관련이 있다 믿었다고 하네요.
이 남자는 사랑하는 사람이 있어 요괴가 되었다는 사람입니다. 바로 오늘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요괴 지귀입니다. 지귀는 귀신으로 분류되며 귀신 또는 불의 신이라 불린다고 합니다. 지귀가 사랑했던 사람은 바로 선덕여왕이라고 합니다. 지귀는 활리역 사람인데 하루는 서라벌에 나왔다가 우연히 보게 된 선덕여왕의 모습에 첫눈에 반했다고 전해지며 선덕여왕을 사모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어느 날 여왕이 절에 불공을 드리러 갔다가 자신을 좋아한다는 사람이 있다는 것을 듣고 직접 확인하기 위해 지귀를 부른 다음 기도를 올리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기도가 길어지게 되며 지귀는 기다리다 잠이 들게 됐습니다. 기도를 마치고 내려온 여왕을 지귀를 발견하게 되는데 깨우진 않고 가슴에 금팔찌를 올려놓고 떠납니다. 깨어난 지귀는 여왕의 팔찌란 것을 단번에 알아보고 매우 기뻐하고 아쉬워하며 더욱더 사모의 정이 불타올라 몸에도 불이 붙어 불귀신으로 변해버렸다고 합니다.
여기까지가 스토리고 결말은 여러 개로 나뉘게 됩니다.
첫 번째 결말은 결국 모시루는 사랑이란 것을 깨닫고 귀신으로 변하여 화재를 몰고 다녔다고 하고 이 소식이 빠르게 퍼져 사람들을 공포로 몰았습니다. 하지만 여왕이 만든 부적을 집 앞에 걸어두니 화재는 멈췄다는 결말입니다.
두 번째는 가뭄이 심하게 생겼었는데 여왕이 비가 오게 해달라고 기도를 계속 올렸다고 합니다. 이를 알게 된 지귀는 비를 내리게 했고 수호신으로 자리를 잡았다는 결말이 있습니다. 많은 결말이 있는 만큼 지귀에 대한 이야기는 많이 다루어졌다고 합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재미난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